안녕 얘들아. 오늘도 오쥬 언니, 현쥬 언니랑 우리 애기들 고민을 해결해 볼게. 오늘의 고민은 진짜 국어 이거 약간 난제인 것 같아. 지문부터 보는 게 좋아요? 문제부터 보는 게 좋아요? 요 질문도 진짜 애들이 많이 하지.
완전 그거 아니야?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내가 그 생각했다. 소름.
아, 짜증나.
<laughs> 얘들아. <laughs> 조교 언니들이 이래.
다시 해야 되겠다.
<laughs> 언니들 인성 터지지. <laughs> 진짜 장난 없다니까.
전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laughs> 동의하는 표정 봤다 내가. <laughs> 지문부터 보는 게 좋아? 문제부터 보는 게 좋아?
이건 약간 저는 제가 문제를 풀 때는 지문의 종류에 따라서 전 좀 다르게 문제를 풀었던 것 같은데, 만약에 지문을 읽다가 지문이 너무 어렵고 뭔 소린지 모르겠다 싶으면 문제를 먼저 가서 아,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왔구나.
응, 응. 아, 너는? 응, 응, 응.
그럼 내가 지문에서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읽어야 되겠구나. 그거를 잡고 그 다음에 지문을 읽었고, 그래서 근데 만약에 지문이 딱 처음 읽었을 때 그냥 스르륵 잘 읽힌다 그러면 그냥 지문부터 읽었어요.
아, 어. 아, 너는?
지문부터 읽는 거랑 문제부터 읽는 거랑 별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는 쪽이긴 하거든요.
아, 왜?
전 개인적으로 지문부터 읽는 게 문제를 보고서는 지문을 접하는 것보다 조금 더 편견 없이 읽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응, 음,
지문을 읽을 때 조금 중요도를 생각하고 문제를, 그러니까 지문을 읽다 보면은 오히려 내가 내 고정관념에 휩싸여서 그렇게 선택해서 키워드만 뽑아서 읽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긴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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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갑자기 진행 안 하는데.
토론 시간이었어.
<laughs> 알고 보니 100분 토론.
달걀 쪽과 닭 쪽.
<laughs> 아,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는 사실 아주 솔직히 얘기하면 어느 쪽으로 봐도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하긴 하거든. 근데 누가 선생님은 어떻게 보세요? 난 뭐부터 보게
지문.
대답해.
보기?
<laughs> 아니 황현쥬 대답하라고.
획기적.
<laughs> 실명 거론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오쥬 언니, 현쥬 언니 이미 우리 인사할 때 네 실명 다 나왔잖아.
아, 황신지 모르잖아요.
최씨, 최씨.
최현주, 최현주.
선생님은 사실 뭐부터 보냐면 지문부터 보거든. 왜냐면 지문, 결국에 지문, 수업 들어보면 알겠지만 늘 지문이랑 문제는 관련성이 있을 수밖에 없어. 지문에서 분량이 많으면 그 아이 무조건 문제 많이 나와. 그러니까 평가 우리 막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 우스갯소리로 평가원은 잉크 낭비를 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는데 결국에 문제는 글을 제대로 이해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내는 어떤 그냥 이런 절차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되거든. 그래서 나는 사실 개인적으로 지문부터 보긴 하는데 문제부터 봐도 뭐 큰 상관은 없어. 근데 이거는 안 돼. 선생님이 안 되는 거 하나는 말해줄게. 뭐는 안 되냐면 문제를 보고 찾아 읽으려고 하는 거.
어, 맞아요, 맞아요.
이거 어딨지? 이거 어딨지? 너 고개를 끄덕이지 말고 입으로 리액션을 해. 애들한테 안 보인다고. <laughs> 보이는 라디오 찍는다. <laughs> 고개를 끄덕이지 말고 아니 시끄러워.
소리 없이 웃을 거예요.
약간 그런 게 되게 필요한 것 같아. 문제부터 보게 되면 어딨지 어딨지 찾아 읽는데 최근 지문 너무 길지 않아?
네, 맞아요.
그 긴 지문을 어떻게 다 찾아 읽어. 그럼 진짜 선지가 뭐 생각해봐. 다섯 문제가 나왔어. 한 지문에. 야, 선지가 다섯 개야. 그럼 지문 몇 번 읽어야 돼?
25번?
25번.
내가 쓰면서 하니까 내가 바로 대답 잘하네? <laughs> 25번은 글을 읽어야 되거든. 근데 글을 한 번 제대로 읽으면 훨씬 선지를 지우기가 편해. 그러니까 결국의 문제는 글을 제대로 이해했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뭐 어떤 거부터 봐도 상관이 없는데 현쥬가 아까 처음 말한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읽다가 막히고 너무 이해가 안 돼. 그럼 이제 문제를 통해서 아, 그럼 어느 쪽에 좀 더 포커스를 둬야겠다. 이렇게 읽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또 더 보태기 하고 싶은 거 있어, 언니들?
아니요.
보태기 하고 싶니? 얘들아, 결론 말해줄게. 뭐부터 봐도 상관없고 자기한테 맞는 방법으로 하면 되지만 문제를 보고 어디 있지 찾아 읽으려고 하는 건 안 된다라는 거. 그 결론 가져가면 될 것 같아. 자기한테 더 맞는 방법이라는 게 사실 있을 수 있거든. 그러니까 선생님은 좀 확률이지 뭐. 보편적으로 더 많은 애들, 상위권에 되게 많은 선생님 1%반을 해보면 1%반 되게 많은 애들이 지문부터 읽긴 하거든. 근데 그런 확률인 거지. 확률이 뭐 옳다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자기한테 맞는 방법을 택하면 될 것 같아. 우린 다음 시간에 볼게. 안녕.
안녕.